세 번째 힐링 리포트는 두 분 모두에게 드리는 건데요. 네, 서로 상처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진심으로 네, 뭐 사과할 건 사과도 하고 진심으로 위로할 건 위로하고 네, 진심을 잘 표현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음.
네.
두 분 다 하실 수 있겠어요? 진심 어린 사과라든가.
음.
해야죠.
그럼 지금 기회를 드릴게요. 지금 나오신 김에, 말 나온 김에 박사님 얘기 딱 듣고 나서 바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네.
어, 먼저 안, 남편분부터 아내에게. 예.
네, 네. 손을 덥석 잡, 잡으시는구나.
어, 미안해.
네.
좀 더 길게 해줘봐요. 어떻게 미안한지 앞에 좀 설명을 해줘야 알지 서로.
내가 당신을 너무 많이 힘들게 하고 두렵게 해서 많이 미안하고 앞으로도 더 많이 노력해서 바뀌어 나갈 테니까 조금 더 지켜봐줘.
네. 감사합니다.
아내분도 남편에게 하고 싶은 말 있을 것 같은데요.
저도 음, 저는 도움이 되라고 말을 많이, 제가 배운 만큼 말을 많이 해줬었는데 그게 상처가 제 고의가 아니고 상처가 되었다면 미안하고 감정 소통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
남 혹시 뭐
네.
음, 음.
사과하고 싶은 게 또 있으시면?
음, 네, 그건 두고두고 평생 어, 사과하고 더 무지개처럼 옆에서 있어줄게요.
음. 음.
<laughs>
음, 무지개처럼.
네.
아니 어느 순간 이게 좀 답답하고 막 그러다가 어느 순간 한 포인트에서 좀 확 저희도 좀 풀린 게 있었는데, 가장 용기 있는 행동이 서로가 이제 서로를 바꾸려는 노력도 중요하지만 가장 큰 용기는 그 전에 내가 먼저 바뀌는 게 가장 큰 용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거를 네가 먼저 바뀌어, 뭐 네가 잘못했잖아 보다는 그걸 인정하고 내 스스로 좀 바꿔보려는 노력이 가장 큰 서로 관계를 사이를 지키기 위해서 가장 큰 노력인 것 같고 용기인 것 같은데, 어느 순간 그 포인트에서 두 분이 약간 서로의 그런 걸 인정을 하고 아 이런 부분 내가 고쳐야겠다라는 모습이 보여서 스스로 조금 돌아보면서 조금씩만 바꿔주시면 훨씬 더 사이가 좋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. 네.